어, 여기는 대한민국에서 가장 좋은 땅이네.
강화도 길상면 동검리. 예. 서울이나 아니면은 인천, 뭐 일산 이런 데서 접근성도 아주 좋고요. 초지대교에서 건너서 여기까지 오시는 데는 뭐 거의 오 분 정도, 요 정도? 한 오 분에서 칠 분? 요 정도밖에 안 걸립니다. 여기 아주 가까운 데 있어서 어, 도시분들이 아주 좋아하는 그런 위치의 땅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더 좋은 거는 뭐냐면 조망이 아주 기가 막힙니다. 여기 보면은 어, 양식장 이렇게 낚시하실 수 있는 그런 곳도 있고요. 그 바로 앞에가 이제 바다 조망이 되는 그런 땅입니다.
어, 옆에는 기가 막힌 집을 지어놓고, 어, 어휴.
예, 별장 지으실 분이나 그런 분들한테 아주 좋죠. 저쪽에는 도시가 보여요.
저기가 어디일까? 영종도겠지 뭐. 어우, 여기가 위치가 높으니까 그냥 확 내려다 보이는 게 대한민국에서 가장 짱인 땅이네.
완전 좋아. <laughs> 되게 넓습니다. 여기가 시야가 탁 트이니까 진짜 내 땅이 이백팔십팔 평, 도로가 오십육 평이거든요. 그래서 토탈 삼백사십오 평인데 이 바다의 만 평 이상이 수만 평이 내 땅 같은 그런 느낌이 드네요. 여기가. 여기 봐봐. 낚시하시는 분들 저기 다 있어.
어, 여기 양식장인가 보네.
어, 우리
양식장 있고 그거 건너서는 뻘이지만 저게, 아, 저기 보니까는 저걸 뭐 갯골이라고 그러지?
네.
갯골?
네네, 갯골.
갯골 사이로 바다가, 예, 고기잡이 배가 쫙 지나가니까 그 달력에 나오는 그림의 한 폭이네.
네. 네, 그렇습니다. 보, 예.
또 이게 이상한 <laughs> 느낌이 저기 넘어서는 아파트 촌이에요 또.
네네, 도시.
예, 저기 아마 영종도 거기 신도시일 것 같아요. 야, 대단하지?
어, 그림이 나오네요.
대단하네요.
예, 예.
야, 이런 장면을 나는 강화에서 처음 봤어.
어휴, 동검도가 진짜 다른 강화도의 바다 조망보다도 훨씬 좋은 점이 경사가 좀 있어요.
음,
그러다 보니까 이런 좋은 조망을 찾을 수가 있는 거거든요.
음.
그래서 이 동검리 땅이 예, 고가입니다. 그런 거 찾으시는 분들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아, 여기 무서워서 여기는 난간대를 조금 <laughs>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집 지면서.
<laughs> 네네.
너무 <laughs> 여기는 푹 꺼졌어. 여기 밑에는 가까이 가기 힘든데 여기는 텐트 치고 누가 지금 전원생활 하시는 모양인데.
예. 이 땅이 어, 보존관리 지역입니다. 지금 현재 축대는 다 되어져 있어요. 그리고 상수도 관도 이 앞에까지 매설이 되어져 있으니까 상수도도 끌어오실 수 있는 그런 땅이에요.
음.
그리고 옆에 집이 지어져 있으니까 여기 전봇대 보이시죠? 전봇대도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집을 건축하시는 분들 별장, 예, 강화도 별장 좋습니다. 여기 아주 좋은 땅. 예, 이게 평당 어, 이백만 원입니다. 이거 좋은 땅 사실 분들 연락 주십시오.
예, 보니까 도로를 일단 봐보세요. 저쪽에 지금 차 지나다니는 게 저게 동검도의 저기 해안도로고, 해안도로고 차가 왕복이 가능합니다.
네. 어, 그렇습니다.
거기서부터 이제 도로가, 이 단지 내 도로가 시작돼서 쪽으로 쭉 가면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같은 폭으로 한 칠 미터 정도 단지 내 도로가 형성이 돼 있고, 아스콘 포장으로 쫙 돼 있고, 아, 전기, 그 다음에 케이티 통신 이런 것들도 다 선이 들어와 있습니다.
네. 예. 네네.
자, 여기 축대가 이 보강토 축대 이렇게 잘 쌓여 있고, 그 위에는 예, 울타리까지 이렇게 되어 있어요.
네. 거의 이 단지 개발한 땅의 맨 마지막에 그 바로 앞에 땅이에요.
그렇습니다. 저 뒤쪽은, 아, 저 뒤쪽은 이제 임야에 해당하죠?
예. 네.
임야.
그렇습니다.
여기, 여기 넘어서 임야고, 그 앞에 지금 맨 마지막 토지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네. 강화도 최고의 땅. 예. 프리미엄 조망권을 가져가실 수 있는 그런 땅입니다. 아, 여기 양식장 view도 되면서 동시에 멋진 넓은 바다를 바라볼 수 있는 그런 조망이 아주 좋은 그런 상급 토지를 하나 소개를 시켜드렸는데요. 오늘 땅은 삼백사십오 평입니다. 아주 넓은 땅에다가 멋진 별장을 하나 지으시고 싶은 분들, 이런 분들한테 아주 좋은 땅입니다. 감사합니다.